정동원의 출연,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의 새로운 도전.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삼 분에 출연하면서 그동안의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줄 기회를 갖게 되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이 시즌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선보일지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정동원은 시즌 일에서 출연 당시부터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그가 보여준 무대와 감동적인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하지만 그는 그 이후로 더 많은 도전을 계속 이어왔다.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넘어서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펼치며 진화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정동원의 성장, 트로트를 넘어. 정동원이 미스터트롯에서 탈락한 뒤 팬들은 그의 탈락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지만 그는 그 후에도 꾸준히 활동을 이어갔다. 정동원의 독특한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만 활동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게 만들었다. 그는 케이팝, 발라드, 디지털 음악 등 여러 장르에 걸쳐 자신의 색깔을 녹여내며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특히 그의 음성은 디지털 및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되어 새로운 형태의 음악적 시도를 가능하게 했다. 정동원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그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음악을 통한 대중과의 소통을 넓히고 싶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가 트로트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구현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그에게 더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출연을 통한 새로운 가능성. 정동원의 미스터트롯 삼 분 출연은 그가 가진 음악적 비전과 역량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다. 그는 이미 첫 번째 시즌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고 그 후에도 꾸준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다. 이번 시즌 삼에서는 더 많은 무대 경험과 더 깊이 있는 음악적 표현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모은다. 미스터트롯 삼은 그가 다시 한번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실력과 예술적 비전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감동적인 무대와 독창적인 가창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이번 시즌을 통해 정동원은 그가 추구하는 음악의 깊이를 더 한층 넓힐 것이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이다. 정동원의 미래, 디지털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음악 혁신. 정동원의 미래는 매우 흥미롭다.
그는 이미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 프로젝트를 통해 디지털과 음악의 결합을 보여주었다. 제이디 일은 단순한 가상 캐릭터가 아니라 정동원의 음악적 감성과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담긴 결과물로서 그의 예술적 비전이 디지털 기술과 결합된 혁신적인 프로젝트이다. 제이디 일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조화롭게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 프로젝트, 과거와 현재의 융합. 제이디 일 프로젝트는 단지 음악의 혁신에 그치지 않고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가상의 캐릭터와 실제 아티스트를 결합하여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주는 실험이 되었다. 정동원은 에이아이 아이돌 제이디 일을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 편곡으로 재해석하고 다양한 기술적 요소들을 결합해 디지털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이를 통해 정동원은 트로트와 케이팝, 디지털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장르의 지평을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정동원의 에이아이 아이돌 프로젝트는 그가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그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가상의 캐릭터를 통해 음악 산업에서 혁신적인 시도를 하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제이디 일 프로젝트는 정동원이 단순히 음악을 만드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음악과 기술을 결합하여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는 음악적 선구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들과의 소통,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팬 경험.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의 모든 활동에서 팬들을 중심에 두고 있다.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팬 미팅, 온라인 콘텐츠 등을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정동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넓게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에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려는 메시지와 감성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정동원은 음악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그가 만든 무대와 콘텐츠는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비전과 예술적 도전에서 영감을 받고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목표에 함께 동참하고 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음악의 세계에 깊이 빠져들고 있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음반, 무대, 그리고 프로젝트에 대해 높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새로운 것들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정동원의 출연료와 그가 받는 경제적 가치. 정동원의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그는 또 다른 관심의 대상이 되었다.
미스터 트롯 삼 출연자로서 정동원이 받는 출연료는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그의 인기도와 음악적 영향력을 반영하는 것이다. 정동원은 이와 같은 경제적 보상을 받는 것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그가 받은 출연료는 그가 트로트와 디지털 음악을 통해 얻은 성과와 팬들의 지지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다. 정동원은 출연료에 대해 돈보다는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다. 그는 단순히 금전적 보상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쌓고 대중에게 음악적 가치를 전달하는 것을 더 중요시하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단지 그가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했기 때문에 받는 보상이 아니라 그의 예술적 기여와 무대에서 보여준 성과에 대한 대가로 이해할 수 있다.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 전통과 혁신의 만남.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장 이야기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의 발전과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사례로 볼 수 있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또한 그는 디지털 시대의 음악적 흐름에 발맞추어 에이아이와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 정동원의 예술적 도전은 단순히 기술적 혁신에 그치지 않고 전통을 현대와 미래로 잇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 현실과 디지털을 넘나들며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창출하고 있다. 정동원은 그가 경험한 음악적 여정을 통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과 소통하며 더 큰 음악적 세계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